우로코다키 사콘지 탄지로와 기유의 스승이자 전 수주로서 현재는 다음 귀살대원을 키우는 육성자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알 수 없으며 얼굴 또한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캐릭터로서 생각보다 비밀이 많은 인물입니다. 우로코다키는 탄지로와 네즈코가 불땅의 오니를 제압한 후 탄지로가 오니를 어떻게 처치해야 할지 전전긍긍할 때 처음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최종 국면편에선 키부츠지 무잔이 귀살대 본부에 쳐들어와 대다수의 대원들이 상현의 사인 나키메에 의해 무한성으로 사로잡혔을 때 우부야시키 카가야가 죽어 당주에 오른 그의 아들인 키리야를 우로코다키가 전 염주인 렌고쿠 신주로와 은퇴한 우즈이 텐겐과 함께 호위하는 역할로 나오게 됩니다. 무장과의 혈전이 끝나고는 기유와 함께 인간으로 돌아온 네즈코와 탄지로를 맞이합니다. 이렇게 우로코다키는 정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가면을 쓴 채로 등장하고 손 오니의 주마등을 보면 가면을 현역 시절에도 쓰고 다녀서 그의 맨 얼굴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그의 맨 얼굴에는 도대체 어떤 비밀이 있기에 항상 가면을 쓰고 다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멸의 칼날 팬북에 따르면 우로코다키의 맨 얼굴이 너무 착하게 생겨서 오니들이 얕잡아 볼 수 있기 때문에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우로코다키가 쓰고 있는 가면의 형상은 일본 전설에 나오는 요괴인 텐구를 모티브로 삼고 있습니다. 텐구는 요괴라는 뜻도 있지만 산을 지키는 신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에 머물고 있는 우로코다키가 자신이 오니들한테 얕잡아 보이는 게 싫어 무서운 요괴를 연상시키는 가면을 썼다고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귀멸의 칼날 초기 설정에서는 우로코다키가 가면을 쓰지 않고 평범하게 맨 얼굴로 등장했으나 편집자가 임팩트가 약하다고 하자 악어 작가는 좋은 방법이 안 떠올라서 일단 가면을 씌워봤다고 합니다. 그렇게 가면을 쓴 우로코다키가 탄생했고 우로코다키의 맨 얼굴을 아는 건 악어 작가 본인과 당시의 편집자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로코다키가 한 번도 가면을 벗고 등장한 적이 없어 많은 독자들이 아쉬워하자 마지막 화에선 환생한 우로코다키가 가면을 벗은 채로 등장하지만 이마저도 등을 돌리고 있어서 맨 얼굴이 직접적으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우로코다키의 맨 얼굴은 영원히 비밀로 남겨지게 됩니다. 임팩트 있는 우로코다키의 모습도 좋지만 상냥하게 생긴 우로코다키의 얼굴 또한 귀멸 팬으로서 궁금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